나의 나 된 것 다 하나님의 은혜라. 나의 연약함 주가 아시네. 폭풍우 속에도 캄캄한 길을 지날 때 밝은 빛 되사 날 비춰주시네. 에베네셀 여기까지 주가 인도하셨네. 내 손 잡아 주셨네. 세상 끝까지 언제까지나 날 붙들어 주사 날 가는 길 이끄시네.
사무엘상 7장 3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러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니라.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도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진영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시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을 에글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아멘.
나의 나 된 것 다 하나님의 은혜라. 나의 연약함 주가 아시네. 폭풍우 속에도 캄캄한 길을 지날 때 주 밝은 빛 되사 날 비춰주시네. 에벤에셀 여기까지 주가 인도하셨네. 내 손 잡아주셨네. 세상 끝까지 언제까지나 날 붙들어 주사 나의 가는 길 이끄시네.
샬롬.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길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에벤에셀입니다. 에벤에셀의 뜻은 도움의 돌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결론인 13절과 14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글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도움 안에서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공격을 막아내고 빼앗긴 땅을 되찾았으며 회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동안 그렇게 블레셋에게 괴롭힘을 당하였던 이스라엘이 어떻게 공격을 막아내고 평화를 되찾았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2절에서 3절입니다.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나눈 것처럼 법궤가 이스라엘로 돌아왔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엘리가 죽고 오랜 시간 동안 제사를 드리지 못하였습니다. 또한 이 기간 동안 블레셋의 공격도 받았습니다. 그렇게 20년의 시간이 흐르면서 이스라엘 온 민족은 여호와를 사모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라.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을 섬기라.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며 죄악을 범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백성인데 그들의 행동은 가나안 민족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에게 사무엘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라 라고 전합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면 하나님이 거하시기는 하지만 그 옆에 사람들과의 관계나 재정, 또 다른 무언가가 자리 잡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 외에 의지하던 것들을 제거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야 합니다. 사무엘의 말에 이스라엘은 그 즉시 바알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미스바로 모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 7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아멘. 이스라엘 민족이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우상을 제거하고 금식을 하며 하나님께 회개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전심으로 돌아오는 이스라엘의 민족 앞에 블레셋 사람들이 군대를 데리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블레셋의 군대를 보며 두려움에 빠진 이스라엘 민족은 사무엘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오늘 본문 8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소서 하니. 아멘. 이전에 블레셋의 공격에 이스라엘 민족은 군대로 맞섰습니다. 많은 군사를 모으기도 했고 여호와의 궤를 전쟁터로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이스라엘은 번번이 패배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 특별히 이스라엘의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 9절입니다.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도다. 아멘. 사무엘은 블레셋이 몰려오는 상황 속에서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동안 무너졌던 제단을 다시 쌓고 예배를 회복합니다. 예배의 회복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나의 뜻과 만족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던 관계에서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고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관계를 회복시켰습니다. 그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도우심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10절과 11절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아멘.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이 나타나자 비로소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납니다. 블레셋 사람들을 막으시고 오히려 이스라엘이 추격하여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땅을 되찾고 평화가 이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에 에벤에셀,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소원합니다. 이를 위해 가장 먼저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해야 합니다. 나의 뜻과 나의 만족을 위해 하나님을 도구로 여기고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을 이용한다면 패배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도구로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사용된다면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와 관계를 회복하며 하나님의 손에 들려 사용되는 여러분들에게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손에 맡겨드리리 나의 삶 주님께. 주님 손이 나의 삶 붙드네. 나 주의 것 영원히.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모든 길을 주 신뢰 주 뜻 안에 나 살아가리. 주의 약속은 영원해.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경배하리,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